어디로 가야 돼요?
저 위로, 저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네.
여기서 시작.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요.
오!
어.
오케이.
오케이. 자기가.
안전한 산행을 합시다!
화이팅!
<laughs> 어, 응.
아이젠 이렇게 모아, 발 모아보시고, 음, 발 모아보시고, 이거 사진을 조금 찍어야 돼가지고.
응.
오케이.
<laughs> 열한 시 반 나?
열한 시요?
사람 뭐.
이거 안 미끄러지는 거 맞죠?
그래.
자, 유빈이는 훈련 갔고 우리 셋이서 오늘 원적산 안전한 산행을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지금 작년보다 오늘이 더 포근해.
응. 그래? 나 작년에.
지금 포근해가지고 밑에 다 녹았잖아.
응. 그러니까.
이 치악산 둘레길이랑 그림이 또 다르네요, 이게.
아, 이게, 아, 그냥 여기 둘레길이고 여기는 산이야.
그건 진짜 둘레길이고 여기는 완전 진짜 산 타는 거야.
둘레길하고 산하고 비교해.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원래는 계획이 없었는데 갑자기 설산을 가야 한다 해가지고 여기 이천 원적산에 왔습니다. 아침 아홉 시에 출발을 했는데 뭐 이제 하다 보니까 벌써 열한 시가 됐고 오늘 산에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눈이 많이 와서 그런지 아무도 없는데 스패치랑 이거 아이젠까지 다 장착을 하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산이 풍경이 좋네요.
어.
그치.
겨울산.
진짜 눈 오고 이럴 때는 겨울산이 진짜 좋아.
예. 예. 확실히 아이젠을 하니까 이게 안 미끄럽네.
응. 훨씬, 훨씬 안전하지.
예. 가방에 있다 뭐 담았는지도 약간 소개하는 느낌으로.
응. <laughs>
그랬 때?
예, 예, 꺼낼 때.
오케이.
가방이랑 장비 같은 것도 소개를 해야 돼요.
<laughs>
어디 거고.
어.
어디 거고 그건 안 되지.
아니, 그래야지 연락이 오죠.
<laughs> 엄마는 주, 주로 아이더, 아빠는 블랙야크.
<laughs> 네.
아니야, 노스페이스.
스틱은 케이투.
케이투, 노스페이스, 케이투, 아이더, 블랙야크, 뭐 아무데나 상관없잖아요.
<laughs> 노스페이스 다야. 어. 어. 제일 좋은 건 케이투지.
케이투.
엄마 아빠 연애할 때도 케이투 등산 등산화 둘이 똑같은 거 맞춰가지고 사가지고 주왕산 가고 그랬는데 자기 몇 번 못 갔지.
네.
<laughs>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힘내고!
힘듭니까? 아닙니다.
참고로 아빠는 모 산악회 산악대장으로.
엄마는 우리 집 되죠.
<laughs> 네.
<laughs>
엄마 이제 집에서 대장으로, 대장 두 분이 함께 계십니다.
아닙니다. 할 수 있습니다. <laughs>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포기할 건가?
잘 갈 수 있겠나?
네, 갈 수 있습니다.
오오오, 약간 약간 눈 날리는 건가?
어, 어.
뭐라,
오.
오!
오.
뭐라 쓰고 있습니다.
경기도의 히말라야.
히말라야가, 히말라야가 아닙니다.
<laughs> 히말라야.
원적산입니다.
이천 원적산?
본격적으로 등산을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오, 진, 오!
우와. 이거 무슨 히말라야 같아.
오, 잠깐만요.
어. 와. 우와. 야, 이거 눈보라 치는 거 봐. 어머야. 바람에 밀렸어. 무슨 히말라야 느낌이야.
지금 눈보라가 진짜 치는데요?
어, 눈보라.
어, 이거 진짜 히말라야인데, 이거?
히말라야 정상.
사람도 없어.
그러니까 사람 없어요. 발자국이 없어요. 아, 없어, 없어. 발자국 없어, 지금.
야, 기분 좋은데 저
<laughs>
진짜 산행이야, 수빈아. 이제 여기서.
여기.
그 영화, 황정민 영화 자기 제목이 히말라야인가? 혹시 여기서 찍은 거 아니야? <laughs>
지금 너무 오바다.
오바야? 유빈이 말대로 에바야?
야. 모자 이거 안 쓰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그러게. 여기서 쓰려고 몽골에서 왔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데서 쓰려고 몽골 한여름에 사왔는데.
<laughs> 몽골에서 사왔어?
야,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된다.
등산로 맞죠?
어, 맞아.
원래 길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참 잘 나요. 여기 넘어가요?
어, 또 한 번 더.
잡아줄까?
어. 저 올라가야 돼요? 와.
마지막 계단.
야, 여기는 너무 높다 진짜. 와.
근데 이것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원래 좀 말을 하면서 올라갈라 했는데 힘들어가서 <laughs> 말이 안 나와요. 신라면 진짜 맛있겠다 여기. 맛없을 수가 없어.
짱이야.
짱. <laughs>
여기 눈이 다, 다 묻었어. 귤 한 개라도 먹어라, 수진아. 어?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자,
팔백이요? 어, 많이 나왔네.
아, 팔백
네. 야, 진짜 배경 히말라야죠 이거.
아, 말라요.
정계산은 뭐예요?
이게 정상인데 여기서 원적산에서 육 킬로미터 가면 정계산 정상이라고.
육 킬로미터는 뭔데요?
멀지? 엄청 멀지?
어, 일 킬로미터 너무 멀다. 할 수 있습니까?
네.
목소리가 작습니다. 할 수 있습니까?
네. 네. 높긴 높은데요? 야.
마지막으로 정상을 향해 가는 천국의 계단에 도착했습니다.
다리 힘이 풀리고 있어요 지금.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죠? 오케이. 와.
와!
와. 여기 원적산.
한번 안아주세요, 원적산.
<laughs> 해발 오백육십사 미터 원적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드디어.
와.
원래 같은 여기 딱 보이죠 원래. 원래 근데 오늘 눈보라의 안개가 껴서 어쨌든 정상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신라면 자, 가방에 보온병에 이게 이 리터 다 먹으신 거죠, 물을?
일 점 오 리터.
일 점 오 리터 물을 짊어지고 올라오셨고, 이건 뭐예요?
여기에 보물이 있습니다.
네.
우리 식량.
<laughs> 이렇게 이렇게 싸들고 와야 되는구나. 오에스랑 뭐 초코파이랑 생존 식량, 약과도 있고 계란도 있고
생존, 생존 식량. 딸기, 고구마.
딸기, 고구마, 떡볶이 다 떡볶이 다 <laughs> 난리 났다.
아, 떡볶이 갖고 왔다. <laughs>
이거는 뭔지.
뭐지?
여기에다가
아침에 아빠가 떡볶이 만들었어. <laughs> 떡볶이가 지금 따뜻하냐 안 하냐.
이거 사진 찍어야 돼. 떡볶이가 진짜 이거 대박이다.
떡볶이 연기 난다.
오케이.
<laughs>
신라면 먹자! 신라면 먹자!
오! <laughs> 와!
우와!
라면 냄새나.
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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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물 넣었어요.
아빠 또 아빠.
오케이.
이 정도 펄펄 나야지 라면이 익어.
와.
쉬리는 작게.
나 처음 봤어. 이거 여기서 라면 처음 먹어.
됐어, 됐어, 됐어.
야, 진짜.
아빠, 어, 아빠는 산에 오면 정상에서 엄마, <laughs> 엄마랑 먹을 때 미니 의자.
이 아이템이죠? 네. <laughs> 이게 앉아.
<laughs> 딱이야.
아니.
<laughs>
<laughs> 아, 이거 아이템이구나.
가벼워.
예. 아, 저 아이템 괜찮은데요, 저거?
이게, 어, 이거 넘어질래.
한번, 한번 카메라 보고, 한번. 오케이, 그 다음에 신라면 좀 보이게, 이렇게.
난 모르겠어.
네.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렇게 하고. 됐어. 음.
맛있어?
음.
<laughs>
야.
라면 어때? 맛이?
음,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이거 지금 신라면 광고 줘야 된다, 이거는. <laughs>
근데 대한민국의 구십구 퍼센트가 정상에서 신라면 먹어. <laughs>
음, 그건 맞아.
진짜 컵라면 냄새 때문에 <laughs> 안 먹을 수가 없다, 사람들. 음. 고구마도 아빠가 아침에 구웠어. 군고구마가 제일 맛있거든, 고구마 중에. <laughs> 안전한 하산합시다. 파이팅! <laughs> 파이팅! 이렇게.
그냥 가자. 이 내려, 내려갑시다, 이제.
하산합니다.
에, 에.